안녕하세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결혼 생활을 뒤로한 채 남편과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가난이 자랑은 아니지만 죄도 아닌데 시부모님도 남편도 절 어찌나 무시하던지 몇몇 주변 지인들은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치사하고 더러워도 비위 맞추고 사는 게 여자 팔자라며 저더러 참고 살라대요. 하지만 바보 같은 실수는 한 번이면 족하잖아요. 그렇게 살 바엔 혼자 사는 게 백 번 천 번 낫겠다 싶어서 이혼했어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남편과 결혼하던 당시 저는 참 나약했던 것 같아요. 처음 남편과는 스물여섯 살에 알게 되었는데 그때 저희 친정 형편이 워낙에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결혼은 물론이고 연애조차 감히 할 엄두가 나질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제 사정을 몰랐던 남편은 하루가 멀다 하고 저돌적으로 저에게 대시를 해오대요. 결국 별의별 이유를 들며 남편을 밀어내다가 사실대로 털어놓았습니다. 편찮으신 친정아버지와 병간호에 매달리시는 친정어머니가 계시고 사정이 그렇다 보니 모아둔 돈도 별로 없다. 내가 그나마 내세울 수 있는 건 빚은 없다는 사실 그거 하나뿐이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누가 결혼하자고 했냐고 일단은 연애라도 해보자는 거예요. 오히려 남편이 별일 아니라는 듯 나와주니까 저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서 그래 연애라도 해보자 그렇게 시작한 사이였어요. 하지만 남녀관계라는 게 연애만 하자고 했다고 연애 실컷 했으니 헤어지자 그렇게 칼로 무자르듯 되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 년쯤 사귀었을 땐 저도 남편도 서로에 대한 마음이 많이 커졌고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도 저희 친정의 상황은 도통 나아지질 않고 있었고 저 또한 직장 생활을 하며 번 돈 대부분을 친정 부모님 부양하는 데 쓰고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결혼 준비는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찢어질 듯 아프고 고통스러웠지만 남편의 프로포즈를 거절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남편이 쉽게 저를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이후로 세 달 가까이 남편은 저에게 매달리며 계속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저를 설득하려 들었습니다. 저더러 하는 말이 저에게 돈이 있었다면 자기랑 결혼했을 것 같냐고, 만약 그렇다고 싶으면 결혼하자대요. 시부모님 되실 분들도 이미 제 사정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신데 그런 건 상관없다고 하셨다면서요. 사실 남편은 저를 만나기 전까진 평생 혼자 살겠다는 독신주의자였답니다. 그런데 저희 남편이 사 대 독자거든요. 그렇다 보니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시조부모님까지 뒷목 잡고 거의 쓰러지다시피 하셨다대요. 그런데 그랬던 남편이 저를 만나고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 시댁 입장에선 제 조건이 어떻건 간에 애딸린 유부녀만 아니면 된다는 식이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화장실 가기 전하고 갔다 와서 하고 다르다고 하잖아요. 저희 시부모님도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일단 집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그래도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으니 이천 정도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은 돈으로 가정가구를 하기로 했고 어머님 아버님이 집을 해주신다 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머님 아버님이 살고 계시던 빌라를 남편 명의로 돌려주셨지요. 하지만 저희는 그 집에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이십 년 넘게 살던 동네를 갑자기 어떻게 떠나냐며 저희더러 살 집을 따로 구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남편 앞으로 집이 생기긴 했지만 저희는 결국 대출까지 받아서 신혼집을 구해야만 했어요. 그리고 자격지심 때문이었는지 제가 모아둔 돈도 얼마 없는 상황에서 남편은 얼마나 모아뒀고 그런 걸 먼저 물어보기가 그렇더라고요. 혹시나 제가 남편 재산에 관심 있는 것처럼 보일까봐 무척 조심스러웠어요. 그렇다 보니 남편이 얼마나 모아뒀고 그런 걸 꼼꼼히 따지질 못했네요. 다만 남편이 지나가는 말처럼 일억 좀 안 되게 모았다고 했던 것만 어렴풋이 기억을 하고 있을 뿐이었지요. 그런데 막상 집을 구할 때 보니까 일억은 무슨 오천만 원 좀 넘게 들고 있더라고요. 물론 저보다야 많이 모아둔 건 사실이지만 남편이 저보다 세 살이나 많았고 시부모님 가게에서 같이 일을 하며 월급은 넉넉히 받는다고 자기 입으로 몇 번이나 얘기했던지라 솔직히 좀 당황스러웠다고 해야 할까요? 생각보다 대출을 많이 받아야 했거든요. 그래도 평생 못할 것 같은 결혼도 하고 신혼살림을 꾸리기 시작한 이후로는 한동안 모든 것이 즐겁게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지 몰라도 평생 가난한 친정 뒤치다꺼리만 하다가 제 인생이 끝날 것 같았는데 남편을 만나 이후론 한마디로 숨통이 트인 기분이었네요. 하지만 그 좋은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식을 올리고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이었는데 어머님이 저를 자꾸 당신 주변 분들 며느리하고 비교를 하기 시작하셨거든요. 누구 집 며느리는 핸드백을 사줬다더라. 누구 집 며느리는 이번에 지 시부모 데리고 해외로 여행을 간다더라. 솔직히 저도 사람인데 아무리 어머님 본인 입으론 그냥 하는 소리라고 하셨지만 왜 눈치가 안 보였겠어요. 그럴 때마다 가시방석에 앉은 것처럼 마음이 불편했답니다. 하지만 돈 없는 죄인이라고 서운하단 티도 못 내고 그냥 속도 없는 사람 마냥 허허실실 웃고만 있었어요. 그러다 시이모 아들이 장가를 가면서 상황은 더 안 좋아졌어요. 시이모 아들은 대기업에 다니던 재원이었는데 같은 회사에서 일하던 여직원과 결혼을 하게 되었거든요. 원래도 어머님하고 시이모 사이가 좋지도 않았던 데다가 어머님이 시이모한테 약간 열등감이라고 해야 할지 그런 감정을 갖고 계신 건 남편에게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시이모 아들이 저보다 훨씬 조건 좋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한단 소리에 어머님이 무척 배 아파하시대요.
염치 없게 들릴 수 있지만 저도 저대로 억울한 면이 없잖아 있었어요. 제 입장에선 까놓고 말해서 공동명의로 해주신 것도 아니고 하다못해 제가 그 집에서 살아본 것도 아니고 결국은 대출은 대출대로 받아서 매달 이자 내고 살기도 바빴으니 집을 받았다는 건 전혀 실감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찌나 어머님이 본인 입으로 생색을 내시던지 처음엔 죄송한 마음에 제가 거의 한 달치 월급을 털어 금팔찌도 해드렸어요. 그런데 금팔찌 받고 좋아하신 건 정말 이틀이나 갔나? 이후로 또다시 집 해준 걸로 하도 유세를 하셔서 나중엔 오히려 감사한 마음은 고사하고 또 그 소리 하시네. 정말 듣기 싫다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하지만 시이모는 당신 자식 부부한테 서울 외곽이긴 해도 번듯한 아파트 한 채 떡하니 해주셨고 아들내외도 거기서 바로 살림 시작했어요. 대출은커녕 차도 한 대 해주셨답니다. 그러니 여자 쪽에서도 예단이며 꼼꼼하게 잘해갔겠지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런 전후사정은 다 빼놓고 당신 아들이 뭐가 못나서 그런 여자를 못 만나고 저를 만난 건지 모르겠다며 속상하다 소리를 당신 주변 분들한테 어지간히 하고 다니셨더라고요. 하다못해 동네 미용실 주인도 이런 전후사정을 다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남편을 붙잡고 하소연을 했어요. 없는 집 딸인 거 알면서도 괜찮다고 하셔놓고 이제 와서 왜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시는지 모르겠다. 그런데 남편이 보인 반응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자기도 주변에 장가 잘 간 남자들 보면 부럽대요. 누군 처가에서 가게도 차려주고 골프장 회원권도 끊어주더라면서. 그런 말까지 들으니 정말 남편 하나 믿고 시집온 제 자신이 바보멍청이 같고 이제 이 집에서 믿을 사람 하나 없다는 생각에 그러면 내가 뭐하러 버티고 있나 싶대요. 어머님이고 남편이고 다 똑같은 사람들이란 생각에 한마디 말도 더 섞고 싶지 않았고요. 그리고 솔직히 당장이라도 이혼하자 소리를 하고 싶은 심정이 굴뚝 같았습니다만 그러면 제 꼴만 우스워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유치하지만 어떻게든 보란듯이 성공해서 후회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남편이고 시부모님이고 보기 좋게 차버려야겠단 생각을 했어요. 저는 고민 끝에 친정어머니께 손을 벌렸습니다. 참고로 친정부모님께 재산이라곤 두 분이 살고 계신 집 한 채가 전부였고 어느 누구보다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죄송한 마음이었어요. 그래도 친정어머닌 줄곧 제가 시어머니한테 인정받지 못하는 이유가 다 당신 때문이라 생각하셨기에 제 부탁을 두말 않고 들어주시대요. 집을 담보로 대출 오천만 원을 받아주셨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돈으로 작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원래 다니던 직장은 출판사였고 거기서 편집일을 담당했었는데 일을 하면서 언젠가 기회가 되면 도전해볼 요량으로 제 나름대로 사업 아이템을 구상해 놓은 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때부터 하루에 네 시간도 못 자가면서 일을 해나갔어요. 남편은 제가 사업을 한다는 걸 우습게 생각했기에 직장을 관두는 걸 반대하더라고요. 아예 자기 등골에 빨대를 꼽기로 작정을 한 거냐는 막말도 서슴지 않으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직장은 직장대로 계속 다니고 대신 출근 전 출근 후에 사업의 시간을 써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집안일도 조금이라도 밀렸다 싶으면 허파에 바람들었다며 어머님까지 단박에 쫓아오셨기에 정말이지 어느 것 하나 배려받지 못했고 도움도 받지 못하며 그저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가 바뀌고 일 년 넘는 시간이 흘렀을 무렵이었습니다. 옛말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더니 그 말이 맞더라고요. 이제 더는 못 버티겠다고 생각하던 시기에 생각지도 못한 기회가 찾아왔어요. 당시 저는 앞으로 딱 스무 곳의 회사만 더 만나보겠다. 그리고 그 중에 아무도 내 회사에 투자해주지 않겠다고 하면 더는 미련 갖지 않고 사업을 접겠다고 작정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일곱 번째로 만난 회사에서 투자를 하겠다고 연락을 해왔대요. 당시 스무 곳의 회사들 중 절반하고만 미팅을 가진 상황이었는데 말이지요. 이후로 제 회사는 무려 세 곳의 대기업으로부터 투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꿈인지 현실인지 얼떨떨한 상황에서 하루가 다르게 회사가 성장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심지어 언론의 주목을 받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상도 받게 되었네요. 제가 무슨 사업을 하는지 정확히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워낙 국내에서 드문 사업 모델이다 보니 아직 여러 가지로 조심스러워서요. 그리고 마침내 남편과 이혼을 결심했던 날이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남편까지 집으로 모이라 했어요. 할 이야기가 있다고요. 그때도 저희 시부모님이나 남편 다들 제가 무슨 사업을 하는지 관심도 없었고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지요. 그런 사람들을 모아놓고는 제 회사가 나온 잡지와 신문들을 들이밀었습니다. 처음엔 황당해하던 시부모님도 남편도 이내 꼼꼼히 내용을 읽어보기 시작하더니 금세 태도를 달리하더라고요. 특히 어머님이 보이신 반응은 가관이었습니다. 당장 좀 전까지도 차려놓은 것도 없으면서 시부모를 오라가라 하느냐고 있는 대로 짜증을 내셔놓고는 대뜸 저더러 그동안 고생 많이 했겠다며 수고했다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아버님도 언젠가 제가 사고 한번 제대로 칠 줄 알았다면서 잡지며 신문기사를 당신 핸드폰으로 찍으시고 지인한테 전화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보인 반응은 어이가 없었어요. 그러면 이제 자기는 뭘 하면 되냐는 거예요. 자기가 대표를 하고 저더러 경영을 하면 되겠다면서 제가 황당해서 당신이 왜 대표를 하냐고 물었더니 원래 사업 같은 건 대표가 남자라고 해야 사람들이 신뢰를 갖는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들 모이라고 한 건 오늘 남편과 이혼한다는 말을 하려고 그런 거란 말을 덧붙이면서 말이에요.
그러자 어머님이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뜬금없이 무슨 이혼이냐고. 이제 사업도 잘 풀렸는데 그러면 잘 살 생각을 해야지 이혼이 말이나 되냐면서 목소리를 높이셨습니다. 아버님도 저더러 여자가 이혼 소리 하는 거 아니라고 어른들 모셔놓고서는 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한다면서 화를 내셨지요. 그리고 이내 남편이 제 손목을 잡아끌고 안방으로 가자대요. 그렇게 방문이 닫혔고 전 팔짱을 낀 채로 남편을 가만히 쳐다봤어요. 그리고 제 속내를 파악하지 못한 남편은 갑자기 이러는 이유가 뭐냐면서 대화로 풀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풀고 말고 할 것도 없다고 단지 당신과 결혼하고 난 이후로 지금까지 거진 삼 년 가까이 가난한 친정을 뒀단 이유로 얼마나 내가 무시를 당했냐고 그 시간이 떠오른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시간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다며 남편에게 고맙다고 했지요. 남편은 이혼은 절대 못한다 하면서도 이혼하면 사업의 절반을 자기한테 줘야 하는 건 알고 있냐며 이죽거렸어요. 부부 생활 기간에 일군 사업인 만큼 절반은 자기 몫이라면서요. 하지만 남편이 뭐 보탬이 된 것도 전혀 없었고 하다못해 사업을 시작하게 된 자금마저 친정어머니에게 빌려서 상환하였으니, 그리고 무엇보다도 남편에게 이혼 이야기를 꺼냈을 땐 이미 법적으로 반년 이상 알아보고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조치도 다 해놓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뭐라고 떠들건 간에 걱정이 전혀 되질 않았어요. 그리고 결국 일 년여의 지리한 싸움 끝에 저희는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이혼 소송 중에 제 재산을 알게 되었고 그 절반이 자기 몫이라며 억지를 썼지만 남편 쪽 변호사도 고개를 내저을 만큼 남편이 기여한 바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결국 남편 쪽 변호사가 두어 차례 바뀌기까지 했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어요. 제가 이겼고 오히려 위자료로 얼마 안 되지만 받았지요. 그리고 남편은 제 변호사 비용까지 부담하게 되었는데 이중삼중으로 돈이 나가게 생겼다며 끝까지 저더러 양심이 있으면 얼마 정도는 보태라는 헛소리를 하대요. 당연히 안 보태줬지요. 그리고 지금 저는 전에 없이 자유롭게 그리고 열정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물론 어머님처럼 전후사정은 생각지도 않고 이혼녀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한편으론 많은 사람들로부터 새로운 출발을 응원받고 있기도 해요. 그리고 저는 더 이상 가난하단 이유로 움츠러들어서 할 말도 못하는 바보가 아니거든요. 저는 이제 제 능력을 믿기에 앞으론 꽃길만 걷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